구 번 Hermit 타로 카드는 일반적으로 성찰, 고독 및 지혜를 나타냅니다. 혼자서도 잘 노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종종 혼자 묵상하는 시간을 즐기는 깊은 사상가입니다. 그들은 내향적일 수 있으며 자신의 내면 세계를 탐구하고 자기 인식을 얻을 수 있는 고독한 활동을 선호합니다. 일반적으로 조용하고 관찰력이 있으며 사려 깊은 사람입니다. 은둔자는 내면의 성찰과 개인적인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와 지식을 상징합니다. 이 카드와 관련된 사람들은 성찰, 자기 발견 및 개인적 성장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자신과 주변 세계 모두에서 진실과 이해를 찾는 것을 우선시합니다. 그들은 또한 고독을 소중히 여기고 자기 관리와 성찰을 위한 시간을 갖는 것의 중요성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상형은 성찰과 고독에 대한 성향을 공유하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개인의 성장, 지적 추구, 깊은 대화를 중시하는 개인에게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들은 혼자만의 시간에 대한 필요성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그들이 관계에 가져오는 지혜와 통찰력에 감사하는 파트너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들의 연애 스타일은 어떨까요? 은둔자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은 데이트에 대한 느린 접근 방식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누군가를 알아가는 데 시간이 필요할 수 있으며 일상적인 만남보다 깊이와 의미 있는 연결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관계에 완전히 전념하기 전에 신뢰와 이해의 강력한 기반을 구축합니다. 데이트 생활에서 지적 교류를 우선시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깊은 대화에 참여하고 지식에 대한 열정을 공유해요. 자극적인 토론과 아이디어 교환은 낭만적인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필수적일 수 있습니다. 은둔자 카드는 데이트할 때 양보다 질을 중시할 수 있어요. 그들은 조용한 저녁 식사, 자연 속 산책 또는 생각을 자극하는 행사에 함께 참석하는 것과 같은 친밀한 환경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더 깊은 연결과 자기 성찰을 허용하는 의미 있는 경험은 그들에게 더 매력적일 것입니다. 이들은 연인관계에서 개인 공간과 독립성을 우선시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혼자만의 시간에 대한 필요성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파트너가 필요해요. 구 번 Hermit 카드가 결과로 나왔을 때 리딩입니다. 자기 성찰의 필요성을 암시합니다. 그것은 고독과 사색을 위한 시간을 나타낼 수 있으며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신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도록 격려합니다. 이 카드는 종종 개인적인 성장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또한 지식과 지혜의 추구를 나타냅니다. 당신이 현명한 멘토로부터 지도를 구하거나 지적 추구에 참여함으로써 이익을 얻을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또한 자신의 직감과 내면의 지혜에 의존하여 원하는 답을 찾아야 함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고독과 후퇴를 뜻하기도 하는데요. 은둔자는 종종 외부 세계로부터 물러나는 기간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고 산만함에서 벗어나고 고독 속에서 위안을 찾는 것의 중요성을 암시합니다. 당신이 재충전하고 명확성을 얻고 내부에서 필요한 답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멘토링이 필요한 시기에도 나오는 카드입니다. 경험과 지혜가 있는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면 여정에서 귀중한 통찰력과 지원을 얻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당신이 비슷한 길을 걸어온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움에 열려 있도록 격려합니다. 한편으론 깨달음을 나타내며 불분명했던 삶의 영역을 밝힐 준비가 된 각성의 상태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종합해서 은둔자 카드가 나온다면 당면한 상황에 인내심과 명상적 접근이 필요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자기 발견의 시간을 갖거나 내면의 성장을 구현하거나 현명한 멘토와의 상담을 통해 발전이나 해결이 올 수 있음을 암시해요. 잠재적으로 약점이나 단점이 될 수도 있는 부분도 알아볼게요. 은둔 카드의 과도한 고립과 고집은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사회적 위축과 외부 세계와의 단절로 이어질 수 있으며 잠재적으로 외로움을 느끼거나 소중한 사회적 상호작용을 놓칠 수 있습니다. 자기 성찰에 대한 집중은 때때로 다른 사람들과 감성적 개방이나 깊은 관계를 형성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성장과 자기 발견에 대한 초점은 친밀감과 친밀한 관계에 대한 욕구를 무색하게 하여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잠재적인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잘 안 듣는 카드기도 하고요. 은둔자 카드는 실용적인 문제보다는 내면의 지혜와 영적 성장과 더 관련이 있습니다. 은둔자의 영향을 많이 받는 사람들은 삶의 실용적인 측면을 간과하거나 현실 세계에서 자신의 통찰력이나 아이디어를 표현하는 데 필요한 조치를 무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내면의 지혜와 실용적인 적용 사이의 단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립과 내면의 지도는 은둔자의 가치 있는 자질이지만 자립을 지나치게 강조하면 때때로 협력이나 다른 사람의 지원을 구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관점에서 배우고 다른 사람들의 집단적 지혜로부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성찰과 고독에 대한 강한 집중은 경우에 따라 현실과의 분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내면 세계에 너무 몰두하여 자칫 사차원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너무나도 강력한 장점은 자급자족이 가능한 뛰어난 독립성, 풍부한 지식을 가지고 있으며 한 가지를 깊게 파고들어 전문가 이상으로 통달할 수도 있는 게 이 헐밋카드라 꽤 인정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답니다.
상대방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요? 라는 질문에 이 카드가 나왔다면 난 네 마음을 잘 모르겠어, 답답해로 해석할 수 있어요. 직장이나 진로에 대한 카드로 나왔다면 한 군데 오래 있어라. 그 분야의 전문성을 길러라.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해. 정도로 리딩할 수 있겠네요. 새로운 것을 다시 시작하기보단 지금 현재의 것을 충실히 하란 조언의 카드입니다. 앞으로 한 계단 더 나아가면 곧 밝아질 테니 포기하면 안 되는 카드예요.